상단에 레이아웃을 클릭해주시고, 빈 화면을 하겠습니다. 삽입, 도형, 텍스트 상자를 클릭해주시고, 적당한 위치에 클릭하셔서 글자를 적어주겠습니다. 테두리를 클릭해주시고, 글자 크기를 비슷하게 키워주시면 되겠죠. 테두리를 드래그해서 적당한 위치에 놓아주겠습니다. 삽입, 텍스트 상자를 클릭해주시고 적당한 위치를 클릭하겠습니다. 테두리를 클릭하고 적당한 크기로 만들겠습니다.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눌러주시고 드래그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서 직선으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상단에 삽입을 누르시고, 도형, 연결선 꺾임을 선택해 주시고, 회색 점이 나올 때 회색 점을 누른 채로 루트 서브와의 회색 점에 놓아 주겠습니다. 연결선 꺾임을 반복적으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드래그를 해서 선을 선택해 주시고 쉐이프 형식에서 도형 윤곽선을 검정색을 해 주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면 드래그를 하는 것보다 더 쉽게 블럭 설정을 할수 있습니다. 점점점점에는 연결선을 지우겠습니다. 이제 아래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개체를 넣으면 되니까 여섯 개를 선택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여섯 개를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겠습니다. 적당한 위치로 드래그 해 주시고, 연결선을 하나만 추가로 넣어주겠습니다. 선을 클릭해서 홈탭에 서식 복사로 똑같이 만들어주시고, 글자를 수정하겠습니다. 연결선을 다시 클릭해서 움직였다가 다시 회색선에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에 텍스트 상자 3개를 넣을 건데, 연결선은 다시 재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텍스트 상자만 선택해 주겠습니다. Ctrl C, Ctrl V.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 해 주시고, 더블 클릭. 도형 두 개만 선택해서, 키보드의 방향키로 이동하시면 조금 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전체를 드래그해서 AC 밑에 SNU가 올수 있도록 위치를 옮기겠습니다. 더블 클릭. 다시 글자 두 개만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눌러서 복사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이제 여기에 에듀보다 성신이 조금 안으로 들어가니까 좀 A C의 위치를 조금 안으로 옮겨 주겠습니다. 키보드의 방향키로 안으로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드래그해서 텍스트 상자를 전체적으로 안으로 조금 넣겠습니다. 이제, 삽입, 도형, 연결선 꺾임을 누르시고, 드래그를 해주겠습니다. 회색점에서 회색점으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회색점에서 회색점. 선을 서식 복사해 주겠습니다. 선택해 주시고, 홈탭에 서식 복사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릭, 클릭, 클릭 해주시면 모두 서식이 복사가 됩니다. 아래쪽에 3개를 넣어 주겠습니다. 세 개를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드래그, 더블 클릭, 글자를 수정해 주시고, 삽입, 도형, 연결선, 꺾임, 회색 점에서 회색 점으로 드래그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택, 까만 선을 하나 선택해 주시고, 홈, 서식 복사를 더블 클릭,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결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텍스트 상자를 선택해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연결선이 자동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을 만들어주겠습니다. 텍스트 상자를 두 개를 선택해주시고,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점 4개를 넣어주시고 더블 클릭 영어를 쓰실 때는 대문자 소문자를 틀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서 아래쪽으로 하나 복사하겠습니다. 테두리를 누르시고 컨트롤 시프트 아래로 하나 더 복사하겠습니다. 글자를 적어 주시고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서 하나 더 복사하겠습니다. 글자가 가운데 정렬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가운데 정렬이 된 것처럼 만들어 주겠습니다. 선택해 주시고, shape 형식에서 개체 맞춤을 해 주시고, 가운데 맞춤을 하겠습니다. 도형을 전체로 방향키로 적당한 위치로 맞춰 주겠습니다. 텍스트 상자 하나를 선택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적당한 위치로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점 6개를 찍어주시고 줄을 조금 맞춰주겠습니다. 이제 아래에 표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기본 제공되는 슬라이드는 조금 위아래가 좁기 때문에 슬라이드의 크기를 바꿔 주겠습니다. 상단의 디자인 창의 크기를 조금 키우겠습니다. 슬라이드 크기라고 있습니다. 크기를 눌러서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와이드 스크린을 쓰지 않고 A4 용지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그리고 맞춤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제 위아래 여백이 조금 많이 생겼기 때문에 전체를 선택해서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아래쪽에 표를 넣어 주겠습니다. 슬라이드의 크기는 지시사항이 따로 없기 때문에 수험자가 A4 용지를 쓰든 기본 제공되는 슬라이드의 크기를 쓰든 상관 없습니다. 상단에 삽입, 표를 누르시고, 두줄 일곱 칸을 해주겠습니다. 머리글 행과 줄무늬 행을 취소해주시고, 음영색을 흰색 배경 1을 하겠습니다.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를 해주시고, 표를 아래쪽으로 내려주겠습니다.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주시고, 셀 너비를 조정해 주겠습니다. 전체 범위 씌워주시고, 상단에 레이아웃에서, 세로 가운데 맞춤을 해주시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문제에 보시면, 영어로 된 글자가 꺾여서 내려오기 때문에, 첫째 줄만, 바탕으로 글꼴을 수정하겠습니다. 굵게 해주겠습니다. 글자가 조금 굵게 보여서 전체 블럭 씌워서 굵게를 해주겠습니다. Shift 키를 눌러서 클릭 테두리 선도 한번 굵게 해주겠습니다. 블럭을 설정해서, 상단에 테이블 디자인, 그리고, 바깥쪽 테두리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제 상단에 새 슬라이드를 선택해 주시고, 삽입, 도형, 직사각형을 선택하시고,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 하겠습니다. 테두리를 클릭하시고, 글자색은 검정, 채우기 색은 흰색 배경일, 테두리는 검정을 하겠습니다. 글자 크기를 적당히 키워주시고, 삽입, 텍스트 상자, 적당한 위치를 클릭해서 적어주겠습니다. 위아래 선을 넣어주겠습니다. 삽입, 도형, 선을 선택하시고, 키보드에 시프트를 먼저 누르시고, 드래그 하시면, 마우스가 흔들려도 직선이 그어집니다. 도형 윤곽선은 검정. 삽입, 도형에서, 사각형에서 사각형 둥근 모서리를 선택해주시고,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하겠습니다. 모양 조절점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주시고, 엔터를 쳐서 줄을 바꾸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상단에 도형을 선택하시고 홈 서식 복사 클릭하시면 됩니다. 글자 크기를 적당히 줄여주시고 그림자를 넣어주겠습니다. 쉐이프 형식 도형 효과 그림자, 바깥쪽, 오른쪽, 아래를 해주시고, 도형 효과 그림자에서 그림자 옵션, 그림자를 조금 진하고 깔끔하게 끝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투명도는 0, 흐리게도 0을 하겠습니다. 간격은 문제와 비슷하도록 적당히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으로 가는 선을 넣어주겠습니다. 선 하살표를 넣으시고, Shift 키를 눌러서 드래그를 하겠습니다. 도형 윤곽선은 검정, 하살표는 하살표 스타일 2를 해주겠습니다. 크게 드래그해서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으로 하나 복사해 주겠습니다. 위아래 크기를 조금 줄여 주시고, 키보드 방향키로 위치를 맞춰 주겠습니다. 만약에 이 방법이 조금 귀찮게 느껴지신다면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하시면 중앙을 기준으로 크기가 변경이 됩니다. 크게 범위를 씌워주시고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겠습니다. 도형만 선택해서 모양을 바꾸겠습니다. 쉐이프 형식에서 도형 편집, 도형 모양 변경에서 순서도의 순서도 자기 디스크를 하겠습니다. 크기를 좌우를 좀 줄여 주시고. 위치를 조금 옮기겠습니다. 글자 크기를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간격도 조금 줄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위에 부분이 조금 크기를 조절하고 싶다면 쉐이프 형식에서 도형 편집, 도형 모양 변경에서 기본 도형의 원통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원통형을 선택하시면 여기 상단의 원의 크기를 수험자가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도형 효과, 그림자, 왼쪽 아래를 선택해 주시고, 도형 효과, 그림자, 그림자 옵션에서 마찬가지로 투명도와 흐리게를 0으로 해 주시고, 간격을 조절해 주겠습니다. Shift 키를 눌러서 복사할 도형을 선택해 주시고 Ctrl Shift 아래로 드래그 하겠습니다. 도형의 크기가 위에 도형보다 작기 때문에 크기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하살표는 완전히 붙여주시고, 도형을 선택해서 컨트롤 키로 복사하겠습니다. 하살표를 연결해주시고, 복사, 도형을 다시 선택해주시고, Ctrl, Shift, 아래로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테두리를 눌러서 가운데로 위치를 맞춰주겠습니다. 화살표를 선택해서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선을 선택해서 홈탭에 서식 복사 클릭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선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삽입, 도형, 선을 그려주시고, 홈탭에서 까만 선을 선택하고 서식 복사 클릭. 선을 완전히 붙여주겠습니다. 제일 아래의 도형이 중간도형보다 더 작기 때문에 크기를 더 줄이겠습니다. 도형의 위아래가 조금 큰것 같아서 도형들을 선택해주시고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눌러서 위아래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화살표는 조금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상자를 클릭해서 컨트롤 키를 눌러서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더블 클릭해서 글자를 수정해 주시고, 모든 수정이 끝났으면 오타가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상단에 보기, 유인물 마스터, 날짜와 페이지 번호를 체크 해야합니다 마스터 보기 닫기, 파일, 인쇄, 이 슬라이드, 그리고 그림자가 표현되어야 되기 때문에 고품질을 그 체크해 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